쉐쉐쉐쉐어 플리저 프론트 히러. 왜? 여러분 문 뽀개지는지 <목소리도> 체해 줘. 여러분 컴싸우스스. 웨이 웨이. 문 놓고 깨져요? 아 웨이 스프라이트. 여러분 컴싸우스스. 컴싸우스 여러분 컴싸우스스. Choke... 웨이 여러분 초크 no 초크레 여러분 노스 여러분 사이드 3. 투. 원. 인사이드 사이드터탱 인사이드 터탱 여러분 컴백 컴백 컴백. 패스 컴백. 우리 인게이지 빠아 컴백해. 컴백해. 너무 앞으로 <목소리도> 갔어. 웨이 웨이. 컴백. 이거 웨이 웨이. 웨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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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펜펜 뭐, d 프론트 디펜. d 웨 e 원모 디펜 디 웨이. e p 에 n d 시 a i t 시 n e 웨이 웨이 dependenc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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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i 킬다탱킬 t 탱킬 i 탱 w 대 i t 대 a i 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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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웨이웨 a 패스트리기요재수빨리와야 돼. 샬롯, 샬롯, 디펜, 디펜, 디펜. 샬로, 웨이. 28. 여러분, 인사이드 킬더탱 레디. 인사이드 웨이. 가드론 끝나, 이거 끝나면 나이터머 웨이. 3, 2, 1. 인사이드 킬더탱, 인사이드 킬더탱, 나이스 웨이. 웨이, 웨이. 머랑헬리노도잘 빨려야 돼. 네타 노스웨스트로 가면. 여 커머스, 커머스, 커머스. 근데 얘네 사우스에서 뚫려 있어서 다시 들어올 수 있어. 애들한 컨너스, 컨스 노스 이스트 와이어 그냥 노스 이스트 홈 노스 스트와이 노스 웨스트 저스트 샬로 레디 샬로 리원샬샬샬 여러분 디펜 디이 어, 디펜 디 여러분 디펜 디 디펜 디레 하나 남았어요 밤 그치, 하나 남았 없어 턴 없어, 턴 없어. 네? 웨스트 썼어 okay. 이제 돈다 오케이. 여러분 디펜 여러분 원목 인사이드 더탱 레디 원더탱더탱더탱더탱더탱 나이스 나이스 웨이웨이웨이웨이웨 t w 이 i t w 이 i 컴백 컴백 e nice, c o 웨스웨 t Wait, w 이 i 이웨 a 웨 t 웨 a i t wait. Wait, wait. Wait, w a 스 t w a 스 t w a i 이웨스 i t w a i 스웨 a i t wait. w 트 웨이, w a 웨 t Wait, wait. 웨 a i t wait. Wait, wait. 샬로뎀 샬로뎀, 샬로뎀, 샬로뎀. 여러분 스프레드, 디펜 레디 d ready. No, no, no. i 로 s i d 로 c h a l 캐 e n g e challenge, challenge, c h a l l e n g 지금 h a l 이 e n g e challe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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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a l l e n 로 e c h a l l e 환백, 홀드 홀드 홀드. 홀드 오픈 더 초크 앤 홀드. 웨잇 웨잇 웨잇. 웨잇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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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플리즈. 빨리 횟수해야돼 우리. 웨잇. 스프레드 여러분 스프레드 앤 노스에스 워킹 레디. 노스에스 초크 레디 위 디펜스. 3리 세컨 에러 노스에스 워킹. 여러분 노스에스 다같이 3리 투, 노스에스 앤 노스에스 앤 노스에스 앤. Nice, guys. Spread and Brawling. Spread and Wait. Spread, spread, spread. 여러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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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Guys, we're on the inside, so it's a bit advantageous. Wait, wait. Defend, defend, to the east. DPS, step up to the east. to the east, 3, East to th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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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them, Spread, full spread. spread and 히업로히어업 스프레드 스프프레 여러분 d the s p s d p s s o u t h east 스 o step on <뭐람> l a 스 y w a i DPS east walking. The r u b b e DPS DPS east walking. n r t h n r 패스트 리그 플리즈요. 상 밤새 왜요 우리 오펜텐 빨리 와야 돼. 나밖에 없어. 페이크도 못 쓴다고. 볼이 없어도 일단 디펜디. Yeah, 뭐, 여러분 디펜디 카운터레드. 여러분, <목소리> 여러분 <목소리> 사우스 이스트 워킹 디펜스. 여러분 디펜 디펜 디펜. 여러분 인사이드 <목소리> 다 같이 쓰리. <목소리> <3! 4! 1! 목소리> 인사이드인사이드 <목소리> <목소리> 인사이드다. 여러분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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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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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 레터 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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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러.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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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페이크 웨이 스컬 라고 왔죠? 웨이 웨이 스컬 웨이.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 워킹위 디피스. 사우스 웨스트 다치시? 후원 사우스 웨스트, 사우스 웨스트, 사우스 웨스트, 사우스 웨스트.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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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아, 우리 오펜팅 나 혼자밖에 없어. 너무 힘들어 지금. 웨이. 지금 디피스. 디피스 주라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와이와이 와이어. 예, 여러 디펜 디펜. 웨이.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웨스트의 벽쪽으로 붙어서 포지셔닝해. s 우스 t h 스트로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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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러분 여러분, 여러분, 여러이 여러분, 여러이 여러분, 여 s 분여러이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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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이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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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림 여다분 여러분, 여 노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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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러푸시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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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o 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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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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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치하다가 얘네 리겨 해올 수 있게 좀 하자. 안 그러면 이거 얘네 끝났다고 하면은 이거 좋고 끝내야 되거든. 리겨 해오게 이거, 이거, 이거. 좀. 캐치하다가 이거 하이드 앞으로 한 명만 가줘요. 스프립트져 나오나? 앞으로 인사이드 레디 3 2 투, 인사이드 레미, 인사이드. 레디. 사우스 웨스트로 여러분 풀 캐치 나오세요. 얘네 인게지 바을수도 있어. 여러분 들어온다. 웨이 스프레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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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제 쪽으로 와주세요 여러분. 스프레드 여러분 컴, 컴노스, 컴노스, 컴노. 안 끝났어. 나 히로 좀. 히로 컴. 컴마스, 컴마스, 얘네 밤스 아직 있어, 여러분 컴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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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스 웨이, 웨이. 여러분 노스웨스트 워킹, 디펜스 워킹, 노스웨스트 아홉, 쓰 노스에스엠, 노스에스엠, 노스에스엠. 여러분 컴 노스에스, 한명 가줘야 돼. 웨이, 스프레앤캔 W, 스프레앤캔 W, 스프레앤캔 W. 여러분 스프레앤캔 W. 레 오시는 분다. 다 각분 다찍었어다 여러분 케어풀 어, 하트바크 지금 음 시켰어? 어. 어. 여러분 컴스스스 여러분 인사이드 레디, 인사이드 왜클릭하끝나면 a n Who 스 s y o u 스 s o u t h e a s 스 여러분 이 t h i 펜 k you're coming, 컴 o m i n g 치 o m i n 스 coming, coming, c o m i n 스 c 스 m 스컴노 coming, c o m i 이 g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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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o m i n g coming, 시스 m i n g coming, c o m i n 디 coming, c o m i n 스 coming, c o m 원노 시스템 노 시스템 노 시스템 나이스 컴투 캐슬 컴투 캐슬 컴투 캐슬 컴투 캐슬 컴투 로드룸 컴투 로드롬 컴투 로드롬 애브리언 컴투 로드룸파스트 오시 멤버 더블러시파스트 오시 멤버 더블러시 웨이 컴사우스 컴싸오스 컴싸오스 애브리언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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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 해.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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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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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이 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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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다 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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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스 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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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이스템 웜이 스이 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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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웜이 웜이 이이이� 오시 체크 카세요. 푸드랑, 베이크, 에 베이크, 주신 크이크로드컴투 로드랑, 컴투 로드랑, 컴투 로드랑, 컴투로드웨이 스컬마크, 로케 오케이. 여러분, 컴투 로드랑 더 빨라, 더 빨라, 더 빨라, 더 빨라. 로드론까지 오시요웨이 스크릿 같이 돌아요. 오케이. 웨이웨이웨이웨이웨이 얘네 리그트 기다릴 거야. 준비샷. 20. 우리 18. 오케이. 에브랑 컴노시스. 컴노시스. 이브랑 컴노시스. 컴노이이드 오케케이케케이케케이 e r y o n 스 knows just the shallow. Wait, three, two, o n 디 shallow. Dependently, depending, d e 디펜 n 이 i n 디펜 e p e n d i 디 g depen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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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갈아다 여러분 노스웨스트 샬로 레디. 샬로 쓰리, 두, 원 샬로 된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딜레이, 딜레이 레디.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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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레오 레디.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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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나이스 디펜. 웨이, 웨이, 웨이. 바비 한 바가요. 나이스 포. 오, 가우치비 웨이. 웨스트 퍼 웨스트 퍼 에너미 밤스커드 웨스트고. 여러분 노스웨스트 워킹 해봐. 여러분 노스웨스트 고딥네 레디. 노스 웨스트 워워 유즈 쉐킷. 노스스트 워킹. No slam, no, no, nice, nice, nice. spread and rolling, spread and Wait, wait, wait. Defend it. Pop option, ready. 일산 여러분, pop option, ready. 갑자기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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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delay them, Defend, defend, All One more <laughs> defend, ready. One more defend, have a... wait. wait, 지금 티라노노스레스. <laughs> no, to, is to walk walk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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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walking. 레오 no, is to Choke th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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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k them, them. Nice, nice, nice. nice. Come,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yeah, come, back come back, team come, come, team back, back come back, come back, and right. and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t n o n o t g o t n o t o u tunggo, r u n g o u n t n g g g n e m y t n g o u o t t u o t u t u n g s t u a g t u n g t u n g g t u o t u t t u n g g n g g n t n g g o t t n g n t n g e n g g o u n g g o n o u n g g o n g o u n e g o n g g o u n g g n o u n g g o n g g o u n n g g o u n n g g o u t n g g o u n e n g g o u n o n o t u n g g n o u n t n g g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o u n 원 웨스트 투시웨이브위우 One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South e s o u e s o u t h West, South e s o u e s o u t h West, w a i a i t Wait, Wait, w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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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t w a a i t Wait, Wait, w a t w a a i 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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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t w a a i t w a a i t w a Wait, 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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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웨이. 온다 온다 3, 2, 1. 아 h c o 컴백 back, come back, pass, c o m 베이팅하는 거 오픈 s c 드 우리 많이 죽어서 a s s 지금 웨이 리 a 어 빨리 a s s come back. w 리 i t 기 h 없으 r e facing on the open field. We manage w a 이 on this one. w o o 오픈월드로 나오라는데요? 아니 병신도 제로맵이면서 여기서 오픈월드 하자 그래요 샘페이 웨스트에 있는거 갱글랍이에요? 제네가 넘버 더 쎈데 무슨 오픈월드야 그니까 뭐야? 오픈월드어 그러니까. 갱이 많아 전마당이 다 갱인데 아쉣 같이 와야되는데 너 그러면? 갱 많아 엄청 많아 리버베드에도 그 비슷한 갱 있다고 합니다. 리그해 오실 때 조심하세요. 일단 저는 어디 가지? <laughs> 이거 다 소진하는 사람도 있어요, 분유, 제도님. 얘들 사이문 때려요. 아, 네. 어, 다시 가요. 얘네 올라오고 있어요. 스크립트 핑좀 네. 아, 찍어줘요. 리그 분들 찍어줘요. 제가 안, 안 보여요. 핑슬 여기 있어요노스웨브리컨 <laughs> 노스웨스트. <에브레엄 펌> 노스웨스트. <laughs> 이거 패스를 줄 거예요. 우리 싸우주면 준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오픈할 거예요. 노스 저기, 배, 저기서. 리버베드에서. 그럼, 여러분, 마운터.